敵残り1体クマ。
頼むぜ。誰かこいつを。
ペルソナ、誰かこいつをお願い。
얘 그냥 때립시다.
倒せない。
ユウスケピーチ、早く手当てを。
싸대기 미쳤네 저거. 나도 이거 써볼까? 히스테리 싸대기? 부, 슬래시, 라쿤다. 이거 뭐냐? 스쿤다, 타룬다. 한번 써봐야지. 히스테리 싸대기. 존나 힘드네. <laughs> 데미지 계약하고.
やあ、倒せないか。ペルソナ。
遅い。
かっこいいぞ、ヨウスケ。
페르소나 4 재밌나요? 지금 5 엔딩 직전까지 왔는데 4도 재밌어요. 5도 솔직히 게임 잘 만들긴 잘 만들었는데 저는 4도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하거든요, 진짜로. 3는 안 해봐서 모르겠고. 아이씨. 가위도 안 통하는데 그냥 스쿨카드 쓰자.
ペルソナ。倒せないか。ペルソナ。
저기 한국인 한 명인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누구요?
陽介ピンチ、早く手当てを。
아. <laughs> 싸대기 맞고 뒤졌는데? 아, 이거 에반데, 이거. 봐봐요, 이거 안 되잖아요. 아이.
やあ、誰かこいつをお願い。
雪ちゃんのピ ンチ、 なんとかしれ。
와, 진짜 미쳤다, 데미지. <laughs> 진짜 미쳤는데, 완전?
やあ、やだ、しぶとい。
제발! 오케이!
ちーちゃん、カレークマ。
아. 좋았어. 써버려, 지옥.
やあ、
아, 씨. 제발! 오케이, 한 대밖에 안 맞았고, 다행이다.
嫌だ、しぶとい。
회피! 오케이.
さすが先生、お見事クマ。
誰かこいつをお願い。
야, 너 막아. 난동밀이 나올 것 같아, 곧. 아니네? 오케이. 회피.
お見事クマ。
야, 너 방어력 내 떨고 떨어뜨려, 방어력.
倒せないか。
막아.
さすが先生、お見事クマ。
倒せないか。
그 다음에 수급카드 써야겠죠, 얘한테. 주인공한테. 피해!
さすが先生、お見事クマ。
오케이. 다 잡았다.
倒せないか。
야, 너 회피해, 그냥. 막아. 방어. 빼!
大丈夫か先生、誰か回復を。
아씨. 야, 이번 턴에 끝내야 돼, 이번 턴에. 아, 근데 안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嫌だ、しぶとい。
아씨, 이거 써도 데미지 존나 약하잖아. 소닉펀치.
この敵
아, 나 물약 써도 뒤질 것 같은데, 어차피 맞으면은. 아, 이거 물방울 쓰기 너무 아까워, 이거는. 나중에 쓸 건데, 이거는.
아, 경험치 못 받는 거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지금 살려봤자 의미가 없어요, 형님. 야, 모든 걸 걸어야 돼, 이렇게. 소닉 펀치에 모든 걸 걸어야 돼. 제발!
頼むぜペルソナ。
오케이, 아.
ま、こんなもんだろ。よっしゃ、レベルアップ。
イエイ、レベルアップ。
공작 꼬리깃. 오케이, 무기 얻었죠? 공짜로 무기 얻었습니다. 와, 대박. 근데 대박이에요. 마나 50, 추가 효과 마나 50이야. 오졌다. 공격력 60에다 60 더 올라간 데다가 거의 거기다 SP 50까지. 완전 대박이죠?
おかえりなさい。
근데 이게 페르소나 골든인가? 골든으로 나왔잖아요. 이게 나왔는데 그거는 뭐였지? 플스 3였나요? 맞나? 플스 3로 나왔나? 아닌가? 플2로 나왔나 그것도? 안 되네. 아, 비타로 나왔어요? 제가 비타를 안 해가지고 집에 없죠, 비타가.
あら。
피구나 밤까지는 그칠 것 같지만 내가 건너에 있던 동안은 너희들 분명 비올 때마다. 내일부터 골든이 근데 예정 있냐고? 어, 가족 서비스 있어. 아침에서 오후.
윤리, 데카르트의 모든 게 올바른 건 아니지만 니놈들에게 인연 없는 말이겠군. 다음 주부터 중간고사래요. 오, 인기가 오른대요. 지식이 높아졌다.
よ。
3회강에서 물고기.
先
아, 시험기간이라서 애들하고 호감도 못 올리나 보네? 그것도 그렇고 비 와서 그런가?
あら。
어떤 계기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친해지려면? 거리로 나갑시다. 5월 7일날. 매각. 3,000원밖에 안 되네. 와, 이거 500원이야? 아무 효과도 없는데? 친구랑 공부하면 호감도 오름. 지금 친구랑 공부하다기보다 내 덮밥을 먹으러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덮밥 먹으면은 모든 능력치 다 올라가잖아. 호감도는 포기해야 되지만.
그러고 보니까 이 게임도 퀘스트가 있는데 제가 <laughs> 퀘스트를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말이야. 퀘스트 하면 은근히, 퀘스트도 깨면 은근히 좋은 거 주거든요? 아, 근데 귀찮다, 근데. 근데 초반에는 깨도 그렇게까지 좋은 거 안 줄걸? 가끔 하나 줄걸, 가끔. 꽃이요? 이거 뭔데? 300원인데? 이거 뭐야, 이거? HP 올려주는 거 아니야, 이것도? 꽃이. HP 50인데요? <laughs> 이거랑 이거랑 다른 게 뭐야? 예? 이거 100원짜리고 이거 300원인데? 에바 참치네? 사기당했네? 야, 덮밥 먹으러 가자. 고로케는 한정이죠. 비 오는 날에만 살 수 있죠. 관용, 용기, 끈기.
今日未明、稲葉北にある稲葉信用金庫の ATM が重機で壊され奪われる事件があります。現場に乗り捨てられた重機は近くにある土木業者から盗難届が出ている車両でした。犯人は警備会社が来るまでの非常に短い間に犯行を終え。
うん。
안 좋은 예감이.
遅いね、お父さん。もしもし、お父さん？うん、大丈夫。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わかった。
代わってって。お休み取れなくなったって。
나나코 자기 방으로 가버렸잖아.
お前か。悪いが今日遅くなる。戸締まりして先に寝てくれ。それと4日と5日の休みの件なんだが、実は若いのが一人体壊してな。抱えてる事件の内容からいくと穴は開けられん。
아쉽군.
すまんな、急なことで。ナナコはどんな風だ。悪いが気にしてやってくれ。じゃあな。
나나코가 방에 틀어박혔다. 그러고 보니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험이 있다고 했다. 공부를 할까? 잠깐만. 절임 반찬? 야, 먹지마. 가끔 먹으면 좋아지는 긴 하긴데. 야, 나나코 어디 갔어, 나나코. 여기로 간 거 아니냐고, 여기 왼쪽으로. <laughs> 왼쪽에 없다고 아무것도. 내 방에 도망친 것도 아니고. 아이씨, 공부나 해라. 여러분, 시험기간에 공부합시다. 지식이 높아졌다. 오, 지식이 나이 정도에서 폭넓음. 5월 3일. 저 시험기간에 공부했냐고요? 아니요. 오늘은 헌법 기념일에 학교가 쉰다. 심야에 비는 언제쯤 내릴까?
あ、おはよ
나나코는 오늘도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 집 밖은 이업의 전략을 썼구만. 뭐지? 누가 온 것 같다. 어, 치에가 왔구나.
おー、よかった、いるじゃん。ねえ、今日暇なら遊び行かない？ユキコも来るし。ナナコちゃんも一緒に行く？
그래, 같이 가자, 그래.
う。えっと。
그래, 같이 가.
え、いいの？
もちろん、いいに決まってんじゃん。
나나코 데리고 친구들과 놀러 가기로 했다.
주네스 푸드코트. 아르바이트 중인 요스케와 집안일을 마치고 유키코 합류했다.
ゴールデンウィークだってのに、こんな店でじゃナナコちゃんかわいそうだろ。
だって他ないじゃん。
ジュネス大好き。
ナナコちゃん。
でも本当はどこか旅行に行くはずだったんだ。お弁当を作って。
お弁当、ナナコちゃん作れるの？
へえ、家族のお弁当係。
<clears throat>
すごいじゃん、お兄ちゃん。
お兄ちゃん。
へえ、お前料理とかできんだ。確かに器用そうな感じあるけどさ。
あ、あたしも何気にうまいけどね、多分。お弁当ぐらいなら言ってくれれば作ってあげたのに。うん。
いやー、ないわそれは。
なんで無理って決めつけんの？じゃあ勝負しようじゃん。
ムキになる時点でバレてるっつの。てか勝負って俺作れるなんて言ってねえよ。ああ、けど不思議とお前には勝てそうな気がするな。
<laughs> それわかる。
성현도 카페에서 데이트 많이 했냐고요? 아니요. 저는 카페를 가본 적이 없는데요, 별로.
ちょ、ユキコ？
애초에 커피도 안 마시기 때문에 저는.
じゃあナナコちゃんが審査員かな。この人らナナコちゃんのママよりうまいの作っちゃうかもよ。
お母さんいないんだ。事故で死んだって。
아, 이것도 요스케가 또 눈치가 없네, 이거.
ちょっと、花村。
そっか。ごめん、知らなかったからさ。
ナナコ平気だよ。お母さんいなくてもナナコにはお父さんいるし、お兄ちゃんもいるし。今日はジュネスに来れたし、すごい楽しいよ。
そっか。
お姉ちゃんたち、いつでもナナコちゃんと遊んであげるからね。
うん、遊ぼう。
よし、ナナコちゃん、一緒にジュース買い行くか。
うん。
요괴인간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에로님 구스톡에 낭 부탁합니다.
小さいのに偉いね。
흑흑.
아, 네, 요괴인간의 쿠키 이렇게 감사합니다.
意外とうちらの方がガキンチョだったりして。よし、私もナナコちゃんになんかおごってあげよう。
히?
お兄ちゃん、何かいる？
나나코는 꿈이 없는 미소를 보여주고 있다. 정의의 페르소나.
お兄ちゃん、たこ焼き半分こでいい？
동료들이랑 나나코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나나코 공략 어떻게 해요? 커뮤니티 올리는 거지 그냥. 캬! 자, 오늘의 페르소나 4는 네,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 네. 8시간 26분이나 했네요.